안녕하세요. Glee Piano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CCM 빠른 찬양 같이 배워볼 건데요. 오늘 준비한 찬양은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입니다. 이 찬양은 4분의 4박자 파에 샵이 하나 있는 G키 찬양이고요. 지금 악보를 보시면 코드 구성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요. 오늘 배울 빠른 찬양 반주 패턴도 굉장히 심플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빠른 찬양 연주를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데요. 오히려 느린 찬양 반주보다 더 심플한 반주 패턴으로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반주 패턴만 잘 익히시면 전혀 어렵지 않고요. 다만 느린 찬양보다는 조금 리듬 자체가 좀 리드미컬하게 가기 때문에 좀 리듬감을 타시면서 가시긴 해야 돼요. 오늘 배우는 이 빠른 반주 패턴 하나면 사실 웬만한 빠른 찬양은 다 연주하실 수 있거든요. 오늘 먼저 이 찬양으로 빠른 반주 패턴 잘 익히시면 다른 찬양곡에도 이 반주 패턴으로 충분히 다 연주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바로 반주 패턴을 같이 배워볼 건데요. 제가 한번 해보면 첫 비트에 양손 같이 1 and 2 그리고 and 비트에 다시 한번 더 쿵 하시고 셋, 넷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계속 이 같은 패턴으로 코드만 바꿔서 움직이시면 돼요. 그럼 바로 첫 줄 해볼게요. 반주 패턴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기 때문에 오늘은 두 마디씩 배워볼게요. 왼손은 계속 1음 호흡 잡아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G 코드는 오른손 C레솔 잡아줄 거고요. 다음 나오는 G/B에서도 오른손 동일하게 C레솔. 왼손은 G에서 G/B, C와 솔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죠. 두 마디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빠른 찬양은 굉장히 리듬을 살리면서 가기 때문에 첫 비트를 이렇게 짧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조금 더 스타카토처럼 짧게 하고 가셔도 좋아요. 다음 나오는 C add 2 코드는 오른손 도레미솔에서 베이스는 빼고 레미솔 세 음만 할게요. 그리고 다음 나오는 G 코드는 저희가 계속했던 C레솔. 왼손이랑 같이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음 두 번째 줄 첫 코드 E-7은 미솔 C레에서 베이스는 빼고 솔 C레인데 여기서 자리 바꿈해서 C레솔 가운데 자리에서 연주해 줄게요. 그럼 저희가 계속 G 코드를 C레솔로 하고 있거든요. E-7도 C레솔. 오른손이 거의 움직임이 없어요. 다음 G/D 코드도 오른손 동일하게 C레솔. 왼손은 E-7에서 미와 C에서 다음 나오는 G/D니까 레와 C로 1음과 6음.
하나만 내려가시면 되죠. 그 두 마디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음 A 슬래시 C 샵은 오른손 도샵 미라 이렇게 할 거고요. 왼손은 도샵과 라, 유금. 그럼 하시면 하나, 둘 하신 다음에 다음 A 마이너 슬래시 D 코드가 나왔어요. 그럼 방금 왼손이 C 샵, 도 샵과 라 하신 다음에 밑에 베이스 음만 레로 올라가시면 되겠죠. 레와 라로. 그 다음 오른손 A 마이너는 저희가 처음에 코드 한번 빰 도미라로 잡아주고 여기서 애드립을 넣어서 A, F 샵, 솔, 라 이렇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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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왼손이랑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그럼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연결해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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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찬양이 원래 더 빠른 비트로 가는데 지금은 저희가 연습 중이니까 조금 느린 비트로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나중에 이 새로운 반주 패턴 충분히 연습하신 후에 조금씩 비트를 빠르게 늘려가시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나오는 세 번째 줄은 저희가 한 첫 번째 줄과 코드가 동일하기 때문에 바로 같이 해볼게요. 오른손 처음에 C레솔 잡아주시고 그 다음 나오는 G 슬래시 B도 C레솔, 다음 나오는 C add 2는 레미솔, 다시 G는 C레솔 이렇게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줄 해볼게요. E 마이너 7, C레솔 계속 동일하게 갑니다. 다음 G 슬래시 D에서도 오른손 C레솔. 그럼 두 마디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왼손만 하나 내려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음 나오는 두 마디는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여기서는 첫 코드를 하나 눌러주시고 둘 할 때 다음 나오는 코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비트만 잠깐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1 and 2 and 할 때 2 and 할 때 두 번째 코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해보시면 지금 처음 코드가 A 마이너, 오른손 도미라 이렇게 해줄 거고요. 다음 나오는 D 슬래시 A에서 D는 root 포지션, 레 파샵 라. 그럼 방금 도미라 A 마이너에서 밑에 두 음만 위로 하나씩 올라가면 돼요. 그리고 왼손은 A 마이너, 라와 미에서 다음 D 슬래시 A 코드니까 A는 그대로 있고 위에 E만 F 샵으로 유금으로 올라갔으면 돼요. 왼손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됩니다. 그 마디만 양손 같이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음 마디도 한 마디에 코드 두 개니까 C 슬래시 G, 처음에 C 코드 root 해주시고 왼손은 솔과 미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음 나오는 G 코드는 오른손 C 레 솔, 왼손은 솔과 레. 그럼 여기도 비트가 하나, 둘, 셋, 넷. 방금 한 그 두 마디만 연결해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줄 해볼게요. 처음 G 코드 C 레 솔, 그 다음 나오는 E 마이너 7은 자리 바꿈해서 레 솔 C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멜로디와 top note 맞춰줄게요. 양손 같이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음 마디도 지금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 있으니까 첫 코드 G는 레 솔 C 해주시고 다음 나오는 D7은 베이스음 빼고 도, 파샵 라 이렇게 눌러줄게요. 그럼 방금 G 코드 레 솔 C에서 모든 음이 하나씩 밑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도, 파샵 라로. 왼손은 G에서 그냥 D 코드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C 레 솔로 마무리할게요. 왼손 다시 G 코드. 그럼 마지막 두 마디만 하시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럼 세 번째 줄부터 마지막 줄까지 연결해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1 and 2 and 3 and 4 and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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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인트로 만들고 전체 찬양할 건데요. 인트로는 이 찬양 G키의 1도 4도인 G와 C 슬래시 G로 할 거거든요. C 슬래시 G. 그러면 처음 G키는 root 포지션 할 거고요. C 슬래시 G는 오른손 밑솔도로 first inversion에서 잡아줄 거고 왼손은 솔만 해주면 되겠죠? G키와 C 슬래시 G를 두 번 반복하고 들어갈 거예요. 그럼 인트로 반주 패턴 해보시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바로 G 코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럼 인트로부터 해서 전체 찬양할 건데요. 원래 비트보다 조금 느린 비트로 해서 메트로놈 한번 켜놓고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이 찬양 멜로디와 함께 조금 더 빠른 비트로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찬양으로 뵙겠습니다.